이월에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식탁 위의 메뉴는 계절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는 우리의 삶의 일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은 자연의 사이클에 따라 변화하며 그 변화에 따라 필요한 영양소와 에너지도 달라집니다. 그래서 계절에 맞는 식재료를 활용한 음식은 그 시기에 가장 풍부한 영양을 제공하며 체질도 조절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이월은 우리나라에서 겨울의 끝자락에서 봄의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시기에는 아직 추운 날씨에 대비해 체온을 유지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이 필요하며 동시에 봄을 맞이해 활력을 되찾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공급하는 음식도 필요합니다. 이렇게 이월은 계절의 전환기로서 다양한 영양소를 필요로 하는 중요한 시기이며 이에 맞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은 건강을 유지하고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나라에서 이월에 먹으면 좋은 음식 열 가지와 그 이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일. 김치. 겨울철에 만들어진 김치는 이월에 들어서면 적절히 숙성되어 맛이 좋습니다. 겨울철에 준비한 배추는 단맛이 돌며 이 단맛은 김치를 만들 때 사용된 고추가루, 마늘, 생강 등과 잘 어우러져 깊은 맛을 냅니다. 겨울철에 준비된 김치는 차가운 온도에서 천천히 숙성되며 이 과정에서 미생물들이 발효를 이끌어내어 맛과 향, 그리고 영양 성분을 향상시킵니다. 이러한 숙성 과정을 거친 김치는 이월에 적절한 신맛과 새콤한 맛을 가지게 되며 입맛을 돋우는 데 탁월합니다. 그리고 김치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유산균은 우리의 장 건강을 위해 많은 도움을 줍니다. 이 유산균들은 장내 유익균의 비율을 높이고 유해균의 활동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로 인해 장내 균형이 유지되고 소화가 원활해집니다. 겨울과 봄 사이의 계절 전환기에는 기온 변화로 인해 소화가 원활하지 않을 수 있는데 이때 김치를 통해 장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또한 김치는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특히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은 우리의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은 감기와 같은 계절성 질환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김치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우리 몸의 산화를 방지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김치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김치찌개, 김치볶음밥, 김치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이. 고등어. 고등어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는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여 심장병 발병 위험을 낮추며 혈액순환을 개선시켜 심장과 혈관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월은 추운 겨울이 지나면서 온도 변화가 크고 이로 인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는데 이때 고등어를 통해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섭취하면 심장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어는 눈 건강과 두뇌 건강에 좋습니다.
고등어에는 디에이치에이와 이피에이가 풍부한데 이들은 뇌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요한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특히 디에이치에이는 뇌의 핵심 구조물인 신경세포의 구조를 이루는 주요 성분으로 기억력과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이들은 눈의 황반을 보호하고 시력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또한 고등어는 단백질이 풍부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를 구성하는 주요한 영양소로 피부, 머리카락, 그리고 신체의 다른 부분을 구성하는 데 필요합니다. 또한 단백질은 면역체와 효소를 만드는 데 필요하며 근육과 조직을 수리하는 데도 중요합니다. 이월은 추위와 바람으로 인해 피부가 건조해지고 체력이 소모되는 시기인데 이때 고등어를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이월에 제철인 고등어는 신선하고 맛있습니다. 제철 음식을 먹는 것은 신선도가 보장되므로 맛이 좋을 뿐만 아니라 영양소도 풍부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삼. 오징어. 오징어는 이 시기에 제철인 해산물로 신선하고 맛이 좋습니다. 제철에 먹는 음식은 그 음식의 맛과 향, 질감 등을 가장 잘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신선도가 높아 영양소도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월에 오징어를 먹으면 그 쫄깃한 질감과 독특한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징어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 구조를 이루는 필수 영양소로 특히 근육, 피부, 머리카락, 손톱 등의 구성 요소입니다. 또한 단백질은 호르몬과 효소의 생성, 그리고 면역체의 형성 등에 필요하며 세포의 성장과 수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단백질을 이월에 오징어를 통해 섭취하면 겨울철에 손상된 피부나 머리카락 등을 복구하고 새로운 세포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징어는 철분과 칼슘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철분은 우리 몸의 적혈구 생성에 필요하며 적혈구는 몸 안에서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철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산소 공급이 원활해져 피로를 줄이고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칼슘은 우리의 뼈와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필요한 미네랄로 이월에 오징어를 통해 섭취하면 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오징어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징어 볶음, 오징어 초무침, 오징어 삼겹살 등 다양한 요리를 만들 수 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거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무. 겨울 무는 가장 당도가 높고 맛이 좋습니다. 겨울철에 재배된 무는 낮은 기온 때문에 당분을 많이 축적하게 되어 그 맛이 훨씬 달콤하고 진합니다. 이런 달콤한 무는 단독으로 샐러드로 소비하거나 다른 음식의 재료로 사용하여 그 음식의 맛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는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우리의 면역 시스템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추운 겨울철에는 감기와 같은 감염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는데 이때 비타민씨를 충분히 섭취하면 이런 감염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비타민씨는 피부 건강에도 좋으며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탄력 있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음식물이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월은 겨울에서 봄으로의 계절 전환기로 이때 소화계의 불균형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런 시기에 무를 통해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이런 소화계의 불균형을 예방하고 건강한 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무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무는 무침, 무국, 무생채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으므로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오. 굴. 굴은 겨울철에 가장 맛이 좋습니다. 굴은 바다의 온도가 낮은 시기에 생존하기 위해 에너지 저장을 위한 지방을 많이 축적하게 되는데 이 때문에 겨울철에 굴은 그 맛이 더욱 진하고 부드럽습니다. 따라서 이월에 굴을 먹으면 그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굴은 아미노산과 미네랄이 풍부합니다. 아미노산은 우리 몸의 단백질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우리 몸의 세포 생성과 복구, 그리고 면역 반응 등에 필요합니다. 또한 굴에는 철분, 아연, 셀레늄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 회복과 면역력 향상, 그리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굴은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염증을 줄이고 뇌 건강을 향상시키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에는 추위로 인해 심장에 무리가 갈 수 있고 건조한 날씨로 인해 피부가 건강하지 못할 수 있는데 이때 굴을 통해 오메가쓰리 지방산을 섭취하면 이런 문제를 예방하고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굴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굴은 굴국, 굴전, 굴구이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육. 닭고기. 닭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필수 영양소로 세포의 성장과 복구, 그리고 체력 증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겨울철에는 추위로 인해 체력 소모가 더 많은데 이때 닭고기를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면 체력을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닭고기는 비타민 비군이 풍부합니다. 특히 닭고기에는 비타민 비쓰리와 비타민 비식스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에너지 생산, 신경 시스템의 정상적인 기능 유지, 그리고 혈액의 정상적인 순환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월은 겨울에서 봄으로의 계절 전환기로 이때 체력과 에너지 관리가 중요한데 닭고기를 통해 비타민 B군을 섭취하면 이런 상황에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닭고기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닭고기는 닭볶음탕, 닭갈비, 닭백숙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닭고기는 가볍게 소비할 수 있는 육류로 다른 육류에 비해 칼로리가 낮고 지방이 적은 편입니다. 이는 다이어트 중인 사람이나 건강에 주의하는 사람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칠. 감자. 감자는 비타민씨가 풍부합니다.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와 눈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겨울철에는 감기 등의 감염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지는데 이때 비타민씨를 충분히 섭취하면 이런 감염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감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음식물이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월은 겨울에서 봄으로의 계절 전환기로 이때 소화계의 불균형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런 시기에 감자를 통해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이런 소화계의 불균형을 예방하고 건강한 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감자는 에너지 공급원으로 좋습니다. 감자는 복합 탄수화물이 풍부하여 천천히 소화되고 이를 통해 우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합니다. 겨울철에는 추위로 인해 에너지 소모가 많은데 이때 감자를 통해 에너지를 보충하면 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감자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감자는 감자탕, 감자전, 감자조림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팔. 시금치. 시금치는 이 시기에 제철인 채소로 신선하고 맛이 좋습니다. 제철에 먹는 채소는 그 채소의 맛과 향, 질감 등을 가장 잘 즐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신선도가 높아 영양소도 가장 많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월에 시금치를 먹으면 그 부드러운 질감과 싱그러운 맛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금치는 철분과 비타민 K를 많이 함유하고 있습니다. 철분은 우리 몸의 적혈구 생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적혈구는 우리 몸에 산소를 운반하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철분을 충분히 섭취하면 우리 몸의 산소 공급이 원활해지고 피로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 K는 우리의 혈액 응고와 뼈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영양소입니다. 또한 시금치는 눈 건강에 좋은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 항산화제는 우리 눈의 황반을 보호하며 황반 변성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에는 건조하고 바람이 많아 눈 건강에 좋지 않은데 이때 시금치를 통해 루테인과 제아잔틴을 섭취하면 눈 건강을 챙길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시금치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시금치는 시금치나물, 시금치전, 시금치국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구. 콩. 콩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세포 구조를 이루는 필수 영양소로 특히 근육, 피부, 머리카락 등의 구성 요소입니다. 또한 단백질은 호르몬과 효소의 생성, 그리고 면역체의 형성 등에 필요하며 세포의 성장과 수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단백질을 이월에 콩을 통해 섭취하면 겨울철에 손상된 피부나 머리카락 등을 복구하고 새로운 세포를 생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콩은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소화를 돕습니다. 식이섬유는 장내에서 음식물이 원활하게 이동하도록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월은 겨울에서 봄으로의 계절 전환기로 이때 소화계의 불균형이 발생하기 쉽습니다. 이런 시기에 콩을 통해 식이섬유를 섭취하면 이런 소화계의 불균형을 예방하고 건강한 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콩은 비타민 비군이 풍부합니다. 특히 콩에는 비타민 비원과 비타민 비투가 많이 함유되어 있어 에너지 생산, 신경 시스템의 정상적인 기능 유지, 그리고 혈액의 정상적인 순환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합니다. 이월은 겨울에서 봄으로의 계절 전환기로 이때 체력과 에너지 관리가 중요한데 콩을 통해 비타민 비군을 섭취하면 이런 상황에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게다가 콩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콩은 된장, 콩나물, 콩조림 등 다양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어 식단의 다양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십. 떡. 떡은 주로 찹쌀을 이용하여 만들어지는데 찹쌀은 우리 몸에 필요한 에너지를 제공하는 탄수화물이 풍부합니다. 겨울철에는 추위로 인해 에너지 소모가 많은데 이때 떡을 통해 에너지를 보충하면 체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떡은 다양한 재료와 함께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팥, 견과류, 녹두 등 다양한 재료를 떡 안에 넣어 만들 수 있으므로 이를 통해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는 입맛이 없을 때나 다양한 영양소를 섭취하고 싶을 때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떡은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간식으로 여러 사람과 함께 나눠 먹기 좋습니다. 따라서 떡은 사회적인 의미와 문화적인 의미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서 이월에 떡을 먹는 것은 우리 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소속감과 공동체 의식을 느끼는 데도 중요합니다. 우리의 식습관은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 즉 계절에 크게 영향을 받습니다. 계절에 따라 변하는 자연의 흐름을 따라가는 것은 우리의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월, 이 한 해의 시작과 끝이 만나는 시기에는 겨울의 추위를 이겨내고 봄의 생명력을 준비하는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음식들이 바로 위에서 소개한 열 가지 음식들입니다. 각각의 음식은 그곳에서 자라나는 특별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김치의 프로바이오틱스, 고등어의 오메가삼 지방산, 오징어의 단백질, 무의 비타민씨, 굴의 아미노산, 닭고기의 고단백, 감자의 비타민과 미네랄, 시금치의 철분과 칼슘, 콩의 단백질과 식이섬유, 그리고 떡의 에너지. 이들은 모두 우리의 몸과 마음에 필요한 영양소를 제공하며 우리가 겨울을 건강하게 마무리하고 활력 넘치는 봄을 맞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이러한 음식들을 적절히 섭취하면서 계절의 흐름에 맞춘 식습관을 가지는 것은 우리의 건강을 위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계절에 따른 올바른 식습관을 통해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건강하고 풍요로운 삶을 살아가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연과 함께하는 삶, 그리고 계절에 따른 식습관의 중요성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월에 어떤 음식을 드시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